자, 윤수림 센터장 라이브 매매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라이브 방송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ig cut 한 방 이렇게 시원하게 갈겼잖아. 어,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도 좀 오늘 디테일하게 좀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목요일이었죠. 연준에서 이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나 한 번에 팍 때려버리고 말았어요. 다들 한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인하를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를 이렇게 강행을 했다. 이 부분이 나는 조금 의아했어요. 왜 이렇게 좀 섣부르게 하지? 좀 step by step으로 좀 한 단계 두 단계 좀 이렇게 천천히 밟아가도 되는 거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 방에 또 영 점 오 퍼센트나 이렇게 내려버렸네. 이거는 나만 예측을 못한 게 아니라 연준 위원들 그리고 지금 시장에 참여한 대부분의 투자자들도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를 할지는 아무도 몰랐을 거야. 그런데 시장에서 생각보다 환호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어, 나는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하면은 야, 이거 좀 좀 강수를 뒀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시장은 생각보다 반기는 모습이었어요. 여기서는 금, 어, 기준금리 인하를 한 게 왜 시장에서 좀 반겼냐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제롬 파월 의장의 코멘트가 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 아, 이렇게 좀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년 반 만에 빅 컷 연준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인하. 여기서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단은 미국 경제가 견고하게 성장 중이다. 물가는 낮아지고 있고 노동시장도 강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거 진짜 끝내주는 이야기인데, 진짜 끝내주는 이야기 아니에요? 물가는 낮아지고 있고 성장률은 좀 견고하게 가고 있고 어, 노동시장도 뭐 실업자 없이 이렇게 강력하게 가고 있다. 어, 이 내용들이 진짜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어. 이거는 내가 봐도 제롬 파월 의장 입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의 이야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제롬 파월 의장이 그 최근에 고용시장 그리고 뭐 물가에 대한 얘기를 좀 보수적으로 했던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를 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피드백을 줬다라는 게 어, 시장이 좀 상승 탄력을 어, 이끌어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한 단계 더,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를 왜 빠르게 강행을 했냐? 시장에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제롬 파월 의장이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 뒤늦게 조치를 취하지 않겠다는 약속으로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제롬 파월 의장이 이전에 금리 인상 진행할 때 그랬었어. 금리 인상 진행할 때 물가는 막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 제롬 파월 의장이 뒤늦게 막 자이언트 스텝 밟고 막 기준금리 인상을 빡빡빡빡 때려버렸단 말이야.
그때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악마다, 안티팬이다, 제롬 파월 의장 짤이 엄청나게 생겨났어요. 그때 그때 이제 시장에서 제롬 파월 의장 욕 진짜 많이 하고 뭐라고 또 얘기를 했냐면, 제롬 파월 의장이 이게 어? 또 막 방어적으로 방어적으로 얘기하다가 막 기준금리 빡 인상시켜버리고 진짜 이거 나쁜 사람 아니냐, 오죽했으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영, 영향력이 강한 인물 일 위에도 올라갈 정도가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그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뭐 이천이십삼 년 이때 그런 이야기들이 돌았으니까, 어쨌든 그런 이 시기를 겪고 나서 이번에는 제롬 파월 의장이 뒤늦게 조치를 취하지 않겠다라는 방식으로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를 빡 하고 내려버린 거야. 즉 선제적으로 시장이 좀 대응하겠다라는 거지. 그런 원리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추가적으로 그러면은 또 코멘트가 또 하나 또 돌아오지. 그러면은 제롬 파월 의장은 물가, 고용 다 탄탄하게 잡혔다라고 뭐 생각합니까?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추가적으로 돌아오는 일자리와 물가는 확인하고 조절해 나갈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laughs> 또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장도 또 애매해지는 상황이 또 발생을 했어. 어? 여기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의 얘기만 들어봤을 때는 시장의 상승 요인이 맞아. 그런데 마지막에 좀 찜찜하게 그래도 물가랑 통계에 따라서 속도는 조절될 수 있다라고 좀 애프터를 열어놨죠. 어, 그 뒤에는 어떻게 될지는 시장 상황 보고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제롬 파월 의장이 기준금리를 이렇게 인하를 하니까 여기서 이제 반사 이익을 본 인물이 한 명이 있어요. 아, 바로 누구냐? 아, 최근에 이제 지지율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 해리스 후보죠. 해리스 후보. 어, 왜? 바이든 후보의 정책이 잘 먹혀서 제롬 파월 의장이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고, 어, 이렇게 지금 시장이 좋게 좋게 흘러가고 있다. 그거는 바이든 대통령이 잘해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러니 나도 잘 할 수 있다. 라는, 라고 이제 해리스 후보도 어, 이 분위기를 지금 반기는 분위기야. 그러면 이제 뭐 어떻게 하겠어? 트럼프 후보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냥 시장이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된 거지. 어? 민주당 쪽에서 잘한 거냐? 뭐 이런 식으로 공화당 쪽에서는 치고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크로 장세, 발언에 민감한 장세가 펼쳐지는 겁니다. 펼쳐지는 거예요. 그렇게. 자, 여기까지 일단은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해봤고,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좀 중요해질 만한 내용들은 제가 앞서 풀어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곱씹어보면 대략적으로 내용이 좀 정리가 되겠죠. 뭐 뭐가 있을까? 고용이 강력하다네, 노동시장이 강력하다네, 자, 물가는 낮아지고 있다네, 미국 경제가 견고하게 성장 중이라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중 하나가 꺾여버리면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된 것도 한편으로 좀 설레발이라고 시장이 받아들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일자리와 물가 통계에 따라서 통화 속도는 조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반대로 일자리와 물가가 만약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반대로 가게 된다고 하면, 그러면은 이 금리 인하의 속도가 더 빨라지거나 아니면 더 느려지거나 할 수가 있겠죠. 지금 금리 인하는 너무 섣부르다. 아직 고금리 환경을 유지해야 된다. 어, 이런 관점으로 어, 시장이 어, 이 인하, 이 인하의 속도를 좀 조절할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만약에 어? 갑작스럽게 쇼크, 뭐 쇼크가 나올 일이 있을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물가나 고용시장 쪽에서 쇼크가 빡 나와버리면 여기서 트럼프 후보가 봐라 너네들은 무능력하다 막 이런 식으로 뭐 쏘아붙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트럼프 후보가 지지율을 추월을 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매크로에도 그리고 발언에도 중요하게 우리가 눈여겨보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뭔가 어느 정도 해결은 됐는데 시원하게 정답을 딱 이렇게 공개하진 않았다라는 거지. 생각보다 하방 압력이 세구나. 짧게 짧게 한 셀 대응을 해보는 건 어떨까? 본장 출발. 셀! 몰라, 일단은 셀! 오늘 뭐 한 번씩 쭉 내리고 출발하네. 이런저런 불안불안한 게 상당히 많아요. 어, 시장에서도 들어 올렸다가 쭉 빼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매수 쪽의 힘이 막 센 것 같진 않아. 어, 그러니까 오늘 한번 셀 포지션 관점으로 한번 쭉 한번 찔러보자고. 어. 몰라, 난 길게 들고 있을 생각이 없어요. 어. 그 연준 의원들 입에서 또 뭔 얘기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현물들이 주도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는 분위기에 한번 편승을 한번 해보자고. 야, 오늘은 생각보다 좀 경계 심리가 좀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야, 오늘 본장 시작 대비해서 생각보다 막 위아래로 막 흔드는, 응? 막 그렇게 그게 없네. 오늘은 한쪽으로 막 쏠리거나 가진 않는 것 같아. 야, 이거 음봉 이렇게 때렸는데도 오늘 왜 이렇게 변동성이 없냐. <laughs> 자, 백칠십구 불. 자, 이백 불. 자, 한번 달려보자. 이백 불. 어, 자, 얼마 포인트? 자, 삼백 불. 자, 나는 몰라. 컷! 아, 참 더 빠지네. 이거 들고 있을걸. 야, 오늘 그래도 진짜 애매한 시장이었는데 진짜 빠르게 확실하게 발라먹었. 야, 이거 계속 빠지네. 이거 <laughs> 십 초만 더 참을걸. 마음으로 열 번만 세고 갈걸. 아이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쭉쭉 빠진다. 자, 그렇지. 오늘도 성공적인 어, 수익 실현으로 어, 이렇게 오늘 또 매매가 종료가 됐는데, 아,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이 막 방향성을 정해놓고 가는 것 자체가 좀 어리석은 시장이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좀 짧게 짧게 치고 가는 전략도 굉장히 좀 유효한 시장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